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어, 제가 올린 동영상을 좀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유튜브로 들어가셔 가지고요. 어, 먼저 좀 진행을 할게요. 어, 지금까지 제가 동영상을 한 이백, 이백여 개를 좀 올렸거든요. 근데 이게 어, 동영상 하나 갖다가 내용이 완료되는 부분이 있고, 아니면 연속으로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게 연결 연속되는 게, 음, 예를 들어서 어떤 동영상을 선택을 했을 때 이 옆에 이 내용들이, 연결 내용들이 뜨면은, 그 다음 동영상에 뜨면 괜찮은데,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가끔 안 뜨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 중간에 끊겨 가지고 어, 교육 동영상을 신청을 못하는 경우가 간혹 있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연결해서 볼 수 있는 방법을 어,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근데 아마 웬만한 분은 다 아실 거예요. 이거 사용을, 유튜브라는 거를 잘 아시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이게 연결 동작이 되는지 알 텐데, 근데 처음 접하신 분들은 그런 내용을 잘 어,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은 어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? 먼저 유튜브로 들어가셔야겠죠. 유튜브 들어가시고, 그 다음에 제가 올려놓은 동영상을 하나 체크를 합니다. 제가 동영상을 이것저것 많이 올렸어요. 여기 보시게 되면 주로 캐드, 어, 캐드 내용을 좀 볼까요? 자, 캐드는 전에 제가 이 교육을 하다가 우리 교육 수강생 분들이 이 하루 코스로 교육을 듣는데, 하루 교육 딱 받고 그 다음 주에 와서 교육을 어, 들으려고 하면 전에 그 지난해, 지난주에 배웠던 교육을 다 잊어먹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감안해서 제가 교육 동영상 올려놓은 건데, 어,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음, 연결로 되어 있어요. 연속편으로. 그러니까 설계도면 작성 팔 교시, 날짜가 정해져 있고 설계도면 작성 팔 교시라고 써 있는데, 이게 그 다음 연결되는 그런 동영상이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 그런 거 어떻게 찾냐면, 음, 제일 쉬운 방법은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시게 되면 교육 동영상 제작소에 동영상이라고 써 있는 게 있어요. 이 느낌표를 딱 찍어 주시면 이 다음으로 이제 다음 편이지, 다음 연결된 동영상이 이렇게 미리 보기가 뜹니다. 얘를 딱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제 다음 페이지에 현재 보고 있던 동영상 후속 동영상이 뜨는 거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차례대로 어, 동영상 시청을 하고, 그 다음에 어, 다 봤네? 근데 다음 편 연결편이 어떤 거지? 하고 헷갈릴, 헷갈릴 때는 여기 느낌표를 눌러, 눌러가지고 그 다음 이 버튼, 그 아이콘 명령을 체크하시면, 그림 이미지죠. 이미지 체크하시면 어, 이렇게 다음 편을 계속 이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보면은 보기가 참 편해요. 근데 이런 내용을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 아마 모르실 거라고 보고요. 한번 교육을 어, 그러니까 이런, 이런 설명하는 동영상을 지금 올리는 중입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올린 동영상 중에 제일 좀 인기가 좋은 게 어, CNC 선반 동영상이 하나 있어요. CNC 선반 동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연결해서 보는 방법을 한번 해보죠. 테스트를 해보죠. 쭉 내려보시게 되면은 CNC 선반이라고 시작되는 게 있습니다. 요거네요, 그죠? CNC 선반 프로그램 동영상 일 일 일 교시. 그래서 이 동영상을 이제 시청을 하는 거죠. 첫 번째로. 그래서 시청을 이제 쭉쭉쭉 진행을 하고, 음, 이런 내용이구나 하면서 쭉쭉쭉 진행되는 거죠. 이렇게 쭉쭉쭉 진행이 된 다음에 이제 마지막 부분에 오면은 이제 끝날 때가 됐죠. 그럼 옆에 지금 다음 동영상이 뜨긴 뜨는데 혹시 여기 안 뜰 경우에는 느낌표 누르면은 다음 후속편이 뜹니다. 얘를 체크해 주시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 일 일 이 교시라고 해서 뜨죠. 어, 확인되셨죠? 그래서 요거는 이제 꺼주시고 두 번째 거 일 일 이 교시를 체크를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일 일 이 교시 또 쭉 보게 되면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쭉 갑니다. 그래서 일 일 이 교시를 이제 다 보게 되면 이제 또 끝났죠? 그러면 이제 다시 느낌표 누르시게 되면 이제 일 일 삼 교시 나오죠. 연결 동작 이렇게 나옵니다. 일 일 삼 교시도 보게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일 일 삼 교시를 또 쭉쭉쭉 보게 되면 음, 일일 삼 교시 쭉쭉쭉 봅니다. 그 다음에 또 누르게 되면 이제 일일 오 교, 일일 사 교시네요. 사 교시가 뜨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제가 만든 동영상은 이렇게 연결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CNC 선반 같은 경우에는 언제까지, 어, 어, 어느 그 시간대까지 갔냐면, 자, 일일 오 교시 음, 진행되고요. 그 다음에 다 됐으면 이제 일일 육 교시도 있습니다. 일일 육 교시까지 갔고, 그 다음에 일일 육 교시 다 봤으면은 이제 이일 일 교시가 되냐, 이일 일 교시까지 들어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일차부터 또 수업 만들어진 게 있어요. 쭉 보게 되면 이일 이 교시, 이일 이 교시, 그 다음에 이일 삼 교시, 삼 교시 진행됐고요. 그 다음에 이일 사 교시까지 만들어졌네요. 그 다음에 CNC 선반 같은 경우에는 이, 어, 삼일 일 교시까지, 삼일 일 교시까지 완성됐습니다. 그래서 나사 프로그램까지 어, 동영상 처리되어 가지고 업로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이 됐고요. 그 다음에 뭐 CNC 선반 외에 이제 머시닝센터 같은 경우에는 머시닝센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이걸 좀 순서를 좀 어긋나게 올려가지고 좀 약간 혼동일 수도 있는데, 어, 먼저 그 컴퓨터 선반, 아, 컴퓨터 밀링, 이제 컴퓨터 밀링 기능사 관련된 프로그램 먼저 짜서 올려놨어요. 어, 맨 처음에는 그 세팅하는 거, 자, 머시닝센터 장비를 위해 세팅하는 거를 먼저 올렸는데, 어, 세팅하는 거 외에 이제 프로그램 짜는 거를 하나씩 하나씩 올려놨죠. 그 제일 첫 번째로 시작했던 게 이제 페이지 사, 페이지 사, CNC 밀링 그 교재 나와 있는 페이지 사 페이지서부터 프로그램을 짜서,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연결이 제대로 안 돼 있네, 그죠? 요걸로 넘어갔네. 음, 요거는 좀 수정을 좀 해야겠습니다. 제가 연결을 요걸로 진행합니다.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좀 잘못했어요. 음. 이건 제가 나중에 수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머시닝센터 프로그램 백사 페이지를 시작을 해서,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백사 페이지 프로그램 짠 거 완료됐고, 백오 페이지, 백육 페이지, 그 다음에 백칠 페이지, 백칠 페이지까지 이제 프로그램이 완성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머시닝센터 같은 경우에도 이거 기초 설명을 제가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보면 머시닝센터 프로그램 기초 설명 일 번으로 해서, 어, 연결 동작으로 해서 이 번, 일 일 이 교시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일 일 삼 교시가 진행됐고요. 그 다음에 또 느낌표를 누르면 이제 일 일 사 교시가 되는 되는데, 지금 아마 일 일 사 교시는 어, 아직 업로드가 안 됐습니다. 이건 제가 촬영해서 올리는 걸로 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씨엔씨 머신센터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 동영상 맨 첫 번째로 가게 되면 마스터캠을 올려놓은 게 있어요. 마스터캠. 마스터캠을 한때 교육할 때 그때 제가 촬영해 놓은 건데 그거를 이제 올려놨습니다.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캐드도 있고, 여기 지금 중간에 캐드 올려놓은 거 있는데 캐드도 쭉 훑어 가서 맨 처음에 시작되는 부분이 있거든요. 거기서부터 시청하시면 돼요. 예를 들면, 자, 먼저, 먼저 마캠 먼저 어, 체크 좀 하겠습니다. 자, 마스터캠 같은 경우에 쓰리디 버전을 한번 올렸고요. 근데 쓰리디 같은 경우에 급하게 촬영된 거라 화질이 떨어져요. 그럼 뭐 이해를 해주시고, 제외된 거는 이제 아까 페이지 사 페이지 도면을 가지고 뭐 마캠 교육을 어, 설명을 했었죠. 그래서 마찬가지 교육을 다 듣다가 끝날 때쯤 되면 여기 느낌표 눌러가지고 두 번째 마캠 이로 넘어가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또 교육 듣다가 넘어간 마캠 삼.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 거를 찾아가시면 훨씬 보기가 편합니다. 이어서 보기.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페이지별로 다 연결시켜 놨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되겠고, 얘가 페이지가 마캠, 음, 마캠 오까지 현재 진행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마스터캠 공부하실 분들은 이 동영상 시청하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또 가보게 되면, 음, 이제 파워밀도 있어요. 파워밀. 어, 현장에서 주로 쓰는 캠이 마스터캠이나 파워밀을 많이 쓰거든요. 파워밀 같은 경우에는 쭉 내리다 보면 여기 시간표를 제가 적어놨는데 일 일 일 교시, 뭐 일 일 이 교시 이렇게 적어놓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쭉 내려다 보면 아이고, 여기가 아닌가 보다. 다시요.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찾기가 힘들어. 자, 쭉쭉쭉쭉 올라가면 음, 파워밀 일일 이일 일 교시가 있는데 여긴 아니고, 쭉 내려보면 파워밀 일일 있죠. 네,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면 돼. 그래서 파워밀 처음, 처음부터 시작되는 쭉 내용이 나오는 거고, 여기 이제 끝났다 싶으면은 다시 똑같이 미리 보기 버튼, 그러니까 그 후속편을 볼 수 있는 거죠. 볼 수 있는 걸 눌러주시면 되겠고, 이거는 제가 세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해서 제가 좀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여러분들이 혹시 동영상을 보실 때 어, 연결되는 걸 어떻게 찾지 하면 이걸 눌러서 그냥 찍어서 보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 파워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연결되어 있어요. 지금 제가 다 지금 조-, 여기 세팅을 해놨습니다. 순서를 맞춰서 음, 쭉 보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파워밀 됐고, 그 다음에는 캐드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짚고, 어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캐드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를 올렸는데, 하나는 바탕화면이 흰색으로 된 걸 하나 올렸고, 하나는 바탕화면이 검정색, 검정이 된 동영상을 올렸어요. 예를 들어서 캐드 첫 번째, 맨 첫 번째 했던 게 이제 음, 요건 캐드, 캐드 강의. 그래서 일 다시 일을 찾아가시면 돼요. 여기는 일 다시 일. 예를 들어가면은, 자, 눈에 보이는 것처럼 바탕화면이 흰색, 어, 이렇게 해서 이 버전으로 시작되는 캐드가 하나 있고요. 이렇게 똑같아요. 이렇게 연결 동작을 쭉 훑어서 보시면 되겠고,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요거 말고 이제 두 번째로 찍은 거는, 음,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구가 좀 달라요. 자, 갑시다. 쭉 내려가 보면 캐드라는 단어가 이제 들어가는데, 캐드 강의 또 있죠. 설계도면 작성이라는 단어 문구가 더 들어가서 추가로, 얘도 마찬가지로 뭐 날짜별로 해서 들어가는데, 제일 적은, 제일 적은 날짜가 칠월 일일, 칠월 일일부터 해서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.
요게 첫 시간 캐드, 캐드 강의 이천십칠 년 칠월 일일, 칠월 일일 일 교시 오토캐드 베이직 뭐 드로잉 써 있는 건데, 이렇게 시작을 한 거고, 요걸 기준으로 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음, 이렇게 다음 순서를 후속편을, 후속편이죠. 후속편을 찾아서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음, 보기가 훨씬 수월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제 동영상 시청할 때는 이렇게, 어, 미리 보기를 활용해서 그 다음 연결되는 동영상을 찾아서, 어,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하여튼 지금까지 지금 동영상을 좀 많이 업로드 시켰는데, 어, 생각 외로 호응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또 여러분들 열심히 저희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앞으로도 더욱더, 어, 괜찮은 동영상을 만들어서, 어, 업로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, 어, 내용을 마칩니다.